태준아, 하태준 할머니 봐봐. 우와, 여자친구랑 타. 걔도 네 살이랬지? 그 안전벨트 해야 돼. 아유, 벌써 여자친구를 사귀었어요, 여기서. <laughs> 태준아, 아까 만난 친구지, 그지? 악수해. 어, 서로. 아까, 아까 만났지, 그지?
다리 앉아야
네 살, 네 살.
넣으면 안 돼.
신났어. 태준아, 여기 좀 봐줘봐. 할머니 빠이빠이.
한번 타고 엄마랑 만나.
여기 봐주세요. 아들, 여기 봐봐. 간다. 태준아, 빠이빠이 해줘. 여기, 여기 할머니 봐봐. 태준이 빠이빠이. 태준이 할머니 빠이빠이 해야지.
지호야, 앉아, 앉아. 일어나면 안 돼, 앉아. 나 한 번 더. 지호야, 앉아야 돼, 앉아, 앉아. 위험해. 엄마 안녕. 앉아.
태준아, 빠이빠이. 빠이빠이. 할머니한테 빠이빠이 해야지. 빠이빠이. 우와, 안녕. 우와, 한 번, 한 번 더 타는 거 아닐까?
어, 그래, 그래.
태준아, 한 번 더 탄대. 안 탈 거야? 아, 탈 거면 여기 타야 돼. 빨리 여기.
아니, 저는
어, 네가, 네가 알아서 타.
엄마가 내려줄게.